터라는 거는 풍수지리학으로 봤을 때 자기와 맞는 장소가 있는 거예요. 내가 여기서 너무 장사가 잘 돼서 더 크게 딴 데로 옮겼어. 쪽박 찼어. 이유? 터가 안 맞는 거예요. 어. 내가 너무 승승장구를 치니까 몰랐어. 더 잘 될 줄 알았어. 터를 너무 크게 옮겼어. 확장을 했어. 근데도 그 집 터와 나랑 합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. 고사를 지내든 뭐라든 터와 나와 운을 맞춰야 된다고. 내가 전에는 내 운대로 살아서 잘 됐어. 근데 내가 옮기면서 뭔가 내 운도 안 좋았는데 그걸 캐치를 못하고 그냥 난 너 대박 날 사람이야 하하 이러다가 이빨 깨지는 격이죠. <laughs> 터주신, 성주신을 모셔서 그분하고 합을 맞춰야 돼. 내가 누구누구 누군데 이곳에 와서 내가 같이 지금 여기서 뭘 하려고 하니까 터신님 잘 좀 받아주세요. 어, 그 터를 어딜 가면 그 터를 지키는 신이 있단 말이에요. 대장이 있단 말이야. 그분하고 손을 잡는 거죠. 나랑. 그랬을 때 안 좋은 터도 도깨비 터도 망하게 하는 터, 흥망성쇠가 있는 터라도 손을 잡았는데 이 손을 놓진 않아요. 고마운 거야. 고마운 거라고. 그래서 손을 잡고 같이 가자라는 뜻으로 이제 우리가 작게라도 고사를 지내든 터신을 달랜다 이런 말이 다 그런 거예요. 어. 안녕하세요. 용두칠성당 당주 용두보살입니다. 저는 일단은 제가 점사를 보는 방법은요, 일단 가장 먼저는 영으로 봐요. 영점을 많이 중요시하고, 그 다음에 제가 글문 할아버지가 너무 세다 보니까 저는 육효, 당사주, 구궁, 철학, 명리 전 다 봐요. 왜냐면 어떤 분들이 오셨을 때 절실함을 제가 아니까 전 손님이 오고 이러면 영으로 그 사람이 필요한 거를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예, 저는 가는 제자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게 일단 같이 살자. 너랑 나랑 좋은 세상, 하나밖에 없는 이 세상, 어떤, 어떠한 타고난 운명으로 우리가 정말 내가 좋고 너가 좋고 주위가 좋다면 우린 너무 아름다운 세상을 살 것 같아요.